배우 서정희가 재혼을 앞두고 근황을 전했습니다. 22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뉴욕 맨해튼 옥상에서 찍은 사진과 함께 너무 추워 1분 만에 촬영했다는 소감을 전했는데요. 비니와 스카프로 방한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선보이며 건강한 모습을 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1962년생인 서정희는 과거 서세원과 결혼했으나 2015년 가정폭력으로 이혼, 2022년엔 유방암 초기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았습니다. 현재는 6살 연하의 건축가와 공개 열애 중이며 오는 5월 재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비 신랑은 그녀의 항암 치료 시기 함께 삭발하며 큰 감동을 줬습니다. 한편 딸 서동주도 최근 4살 연하 남성과 재혼을 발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 축구선수 강지용이 4월 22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37세, 사망 원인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빈소는 천안 순천향대병원 장례식장, 발인은 25일입니다. 강지용은 한양대 출신으로 2009년 K리그 드래프트에서 포항에 지명된 후 부산, 부천, 강원, 인천 등 여러 구단에서 활약했습니다. 특히 부천FC에서는 주장으로서 100경기 출전 및 페어플레이상 수상 등 두드러진 활약을 펼쳤습니다. 은퇴 후 2024년 JTBC 예능 이혼 숙려 캠프에 출연, 부부 갈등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았지만 갑작스러운 부고 소식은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현재 방송사 측은 관련 방송 여부를 논의 중입니다. 배우 클라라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한 브이로그에서 5년간 꾸준히 에스테틱 관리를 받아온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최근 잦은 비행으로 어깨와 허리 통증을 겪던 그녀는 에스테틱 샵을 방문해 체형 교정과 얼굴, 전신이 포함된 산후 관리를 받았습니다. 피부 처짐이 고민이라고 털어놓았지만 담당자는 그녀의 동안 미모를 칭찬하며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강조했고 클라라도 필러나 보톡스 없이 만족스러운 효과를 얻었다고 전했습니다. 클라라는 갸름해진 얼굴과 맑아진 피부의 만족감을 드러내며 팬들에게도 꾸준한 관리를 추천했습니다. 한편 클라라는 2019년 2살 연상의 재미교포 사업가와 결혼했으며 신혼집은 송파구의 76평 아파트로 시세가 약 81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수 하동균이 4월 23일 오후 6시 디지털 싱글 그댄 아무렇지 않게를 발매합니다. 이번 앨범에는 동명의 타이틀곡과 수록곡 I Don't Know 두 곡이 수록됐으며 하동균이 직접 작곡에 참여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녹여냈습니다. 타이틀곡은 히트 작사가 김이나가 작사에 참여해 위로와 공감을 전하는 힐링곡으로 하동균의 호소력 짙은 보컬과 감성적인 멜로디가 인상적입니다. 수록곡 I Don't Know는 현실의 혼란을 벗어나고픈 감정을 강렬한 사운드로 표현한 곡입니다. 이날 하동균은 MBC 라디오 김이나의 별이 빛나는 밤에 초대석에도 출연해 신곡 작업, 비하인드 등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재킷 이미지 속 그는 세련된 스타일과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시각적 매력도 더했습니다.
배우 신구와 박근형이 청년 연극인들을 위한 특별 기부 공연 고도를 기다리며로 마지막 동반 무대에 오른다. 4월 23일 서울 대학로 예술가의 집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두 거장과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정병국 위원장은 연극계의 현실과 이번 기부 공연의 취지를 공유했다. 정 위원장은 연극 배우의 절반이 월 25만 원도 벌지 못하는 현실이라며 젊은 연극인들의 고된 상황을 전했다. 신구와 박근형은 받은 사랑을 다시 나누기 위해 공연 수익 전액을 청년 연극인 후원 기금 연극내일기금에 기부하기로 했다. 박근형은 청년과의 소통이 노년의 몫이라 생각한다며 진심을 전했다. 이 공연은 5월 13일 오후 7시 국립극장 달오름극장에서 단 하루 열릴 예정이며 공연 관계자들과 후배 배우들도 객석 기부에 동참하며 따뜻한 연대를 보여주고 있다. 가수 임영웅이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 솔로 부문에서 무려 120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렸다. 4월 셋째 주 투표에서는 3,025만 표 이상을 얻어 압도적인 지지를 확인했다. 팬앤스타는 연속 10주 이상 1위 시 전광판 광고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며 120주 달성은 전례 없는 기록이다. 팬들은 공식 메시지함을 통해 가장 아름답게 빛나는 슈퍼히어로라며 뜨거운 축하를 전했다. 또한 임영웅은 JTBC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OST로도 강세를 보이며 유튜브 인기 급상승 음악 1위를 포함해 멜론, 바이브, 지니 등 각종 음원 차트를 석권했다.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과 섬세한 감성 표현력으로 드라마와 완벽한 시너지를 이뤘다는 평가다. 온기 이후 1년 만에 OST 복귀에 임영웅은 팬들이 편하게 감상할 작품을 고민 끝에 선택했다며 애정을 드러냈다. 방송인 신정환과 강병규가 연예계 성상납 정황을 폭로해 파장이 일고 있다. 21일 유튜브 채널 논논논에 공개된 영상에서 두 사람은 연예계 성접대 관행을 실명은 가린 채 구체적 사례와 함께 언급했다. 신정환은 과거 들은 이야기라며 500만 원, 1000만 원 단위의 스폰서 대화가 오갔다. 여러 사람이 한 연예인 이름을 동시에 꺼냈다고 밝혀 충격을 안겼다. 강병규는 20억 줄 테니 자가용 비행기 보내겠다며 연예인 섭외를 요청한 중국인도 있었다고 증언했다. 이에 한 시민은 23일 서울경찰청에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진정을 제출하고 수사를 촉구했다. 단순 폭로가 아닌 은폐되어 온 관행을 드러낸 중대 사안이라며 유튜브 영상의 무분별한 확산에 대해서도 우려를 표했다. 서울경찰청 여성안전관은 현재 해당 진정을 검토 중이다. 쇼트트랙 국가대표 출신 김동성의 아내 임민정이 SNS를 통해 생활고 속에서도 긍정적으로 버티는 일상을 전하며 화제가 됐다. 임민정은 텅 빈 통장, 월세 걱정, 집으로 날아오는 법원 서류들, 본의 아니게 접어야 했던 유튜브 등 고된 현실을 솔직하게 털어놨다. 하지만 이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건설 현장에서 함께 일하며 삶을 일구고 있다며 누구보다 떳떳하고 열심히 살고 있다고 전했다. 그녀는 이 글을 쓰는 이유는 누군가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하고 싶어서라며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응원을 보냈다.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김동성과 다정한 모습이 담겨 부부의 끈끈한 애정과 긍정 에너지가 느껴졌다. 두 사람은 2021년 법적 부부가 되었으며 예능 우리 이혼했어요에도 출연해 관심을 모은 바 있다. 트로트 여제 송가인의 첫 웹예능 팔도가인이 23일 마지막 에피소드를 끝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린다. 이날 방송에서 송가인은 자신의 판소리 뿌리가 있는 제2의 고향 전남 목포를 찾아 깊은 감회를 전한다. 경연곡은 송가인이 가장 애착이 가는 곡으로 꼽은 노래로 진행되며 그녀는 참가자들을 위해 직접 라이브 무대와 1대1 레슨도 선보인다. 태평소색소폰 연주자 등 막강한 참가자들이 등장하고 특히 평생 송가인만 바라보겠다는 특급 팬 참가자도 모습을 드러내 이목을 끈다. 한편 송가인은 최근 유튜브 채널 송가인을 통해 브이로그 등 팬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본격적인 온라인 활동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다. 배우 송혜교의 감동적인 과거 미담이 유튜브 채널 요정재형 댓글을 통해 공개돼 화제를 모으고 있다. 한 네티즌은 과거 한 교수가 아파트값 상승의 원인으로 연예인 모델료를 지목하며 광고 중단을 요청했을 때 유일하게 정중히 답장을 보내고 재계약을 거절한 연예인이 송혜교였다고 밝혔다. 또한 20여 년 전 광고 촬영 중 형편이 어려운 학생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이벤트에서 학생을 배려해 공개 촬영 없이 조용히 전달하자고 제안한 일화도 전해졌다. 이를 본 누리꾼들은 얼굴도 마음도 천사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앞서 스타일리스트 김연경도 과거 고시원 생활 중 힘든 시기에 송혜교가 거액의 돈과 따뜻한 위로를 건넨 사연을 공개하며 송혜교의 인간적인 면모를 전한 바 있다. 송혜교는 최근 영화 검은 수녀들을 선보였고 넷플릭스 시리즈 다 이루어질지니 천천히 강렬하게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